요식업 사장님과 미팅을 가졌는데요. 제가 제시한 절세 전략에 대해 만족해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임하이 강경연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요식업 접근 전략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요식업 사장님들, 이런 요식업 사장님들께 접근이 용이한 컨설턴트님들이 이 내용을 잘 습득하시면 계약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업종마다 사장님들이 관심 가지는 부분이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세 명의 요식업 사장님과 미팅을 가졌는데요. 제가 제시한 절세 전략에 대해 만족해 하셨습니다. 사장님들이 만족해 하셨던 포인트들을 잘 설명드릴 테니 집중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면 정말 대표님의 울분이 느껴지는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낮 없이 주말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매출액이 칠억에서 팔억으로 일억 늘어났는데 소득세가 천팔백만 원에서 사천백만 원으로 두 배가 넘게 나왔습니다. 건보료 폭탄까지 함께 맞으니 정말 일할 맛이 안 나는데 거기다 직원 사 대 보험료는 왜 이리 많은지. 이럴 거면 매출을 올리는 게 의미가 없죠. 그렇다고 장사를 안 할 수도 없고 자영업자들 전부 죽으라는 겁니까? 경기 침체가 오면서 정말 힘들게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세금 부담이 크다면 사장님들은 정말 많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매출액과 수익은 점진적으로 상승하지만 소득세가 갑자기 급격히 상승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득세뿐만 아니라 건보료도 무시 못합니다. 국민연금이 대략 구 퍼센트, 건강보험료가 팔 퍼센트, 소득세율이 최소 육 퍼센트부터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입니다. 이렇게 개인 사업자는 사 대 보험까지 생각을 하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세금이 부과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직원 사 대 보험료까지. 사장님들이 부담해야 할 세금이 너무 많죠. 먼저 컨설턴트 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한 공감을 해주시고 그 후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장님의 소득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그리고 직원의 사 대 보험료를 줄일 수 있을지 전략을 제시해 주신다면 사장님의 신뢰성이 커지고 계약 확률이 커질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항상 before, after 비교입니다. 즉, 컨설팅 전후에 반드시 숫자로 절세되는 금액을 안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세금 아꼈다는 표현보다는 일 년 동안 구체적으로 얼마의 세금을 아꼈는지 말씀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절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비용 처리입니다. 단순하지만 단순한 만큼 근본적인 절세 방안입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사내복지근로기금도 어찌 보면 사업자가 원할 때 기금에 돈을 넣기만 하면 비용 처리가 된다는 절세의 기본적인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식업에 맞는 세금 감면 정책입니다. 세 번째는 사대보험, 사내근로복지기금, 법인전환 등 컨설팅의 영역인데요. 지금까지 절세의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전략은 홈페이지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